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Stickman Diamond Mission. 스틱맨이랑 다이아몬드를 가져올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오, 박물관에 전시된 다이아인가봐요. 우와, 엄청나게 크네요. <laughs> 대체 얼마난 거야? 오, <laughs> 저걸 훔칠 생각을 했구나. 얼른 달려가 봅니다. 박물관에 도착한 스틱맨은 오, 부수면서 들어가야 할까요? 살금살금 들어가야 할까요? 저는 살금살금 잠입해보겠습니다. 오, 이 안쪽으로 들어가려면 저는 곡괭이질을 해볼게요. 마크에서 나오는 것처럼 조심히 벽을 뚫어서. <laughs> 아이 뭐야, creeper가! <laughs> 오, 안쪽으로 그래도 진입했어요. 오, 박물관 내부에 오, 저기 경찰이 있는데 들키는 건 아닐까요? 이렇게 큰 폭파음이 났는데도 모른다는 건가? 뭐지? 무서워요. <laughs> 여기서는 어떻게 들어갈까요? 오, 폭탄? 아니면 비행기? 아니면 총? 어떤 걸로 선택해볼까요? 폭탄을 떨어뜨리면? 오, <laughs> 실패! <laughs> 바로 들키는구나. 이럴 수가. 그렇다면 전 비행기를 <laughs> 그냥 날려버리네. 비행기를 타고 가는 게 아니었어? 여기서는 저기 전시회장에 있는 다이아몬드가 있고 다른 방이 있는데, 오, 일단 다른 방으로. 왜 안 들킨 건가? 오, 들어왔어. 오, 이쪽이다. <laughs> 커다란 다이아몬드가 눈앞에 있어요. 들키지 않고? 뭐야, 외계인? 포켓볼도 있다. 그렇다면 포켓볼을 던져볼까요? 나와라! 피카츄! <laughs> 누구라도 나와봐. 오, <laughs> 뭐야, 진짜 <laughs> 대결하는 건가? <laughs> 엄청 귀엽다. 가라! <laughs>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? 뭐가 나온 건가? 아, 이 오류 난 건가? <laughs> 뭐야, <laughs> 포켓몬은 안 나오고 이 오류창만 엄청 나왔어. 실패! 역시 대세인 포켓몬스터는 안 되겠군요. 그렇다면 폭탄을 터뜨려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주 요란하게 붐! 가보자! 그렇지, 다이아몬드 그만한 거 훔치려면 이 정도 배포는 있어야죠. 자, 이제 들어갑니다. 일단 오! <laughs> 발로 차면서 이렇게 시끄럽게 들어와도 된다고? 이렇게 들어가는데 다들 무전을 하고 있겠죠? 웬 이상한 녀석이 들어왔습니다. 오, 일단 달려 달려. <laughs> 이거 어떡하지? 막아! 방패로 막으면서 가는 거야. 오, <laughs> 순식간인데? 졸고 있었다고? 이렇게 심각한 상황에? 오, 큰 다이아는 어떻게 가져가죠? 바스켓에 담아가 볼까요? 담아서 가보는 거. 아이고! <laughs> 실패! 너무 크구나. 다이아가 너무 크니까. 그렇다면 여기에 꽂아서 가겠습니다. 매달고 출발이다!
And after that, they just up and arrested him.
다이아몬드는 단단하니까 가지고 갈 수 있을까요?
What? Really?
저렇게 커다란 다이아를?
Yeah, that's when I decided I should probably get a different job.
들키지 않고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모르겠어요.
I figured night guarding is much less dangerous than driving a...
지금 다이아가 도난당하고 있다고요. <laughs> 뭐야, 저렇게 쉽게 나갈 수 있다는 건가? 오, 이거 성공 아니야? 하지만 경찰차가 따라와요. 어떡하지? 나 나무까지. 오, 걸렸다. <laughs> 뭐야, 다이아는 놓고 왔잖아. <laughs> 실패. 나무까지 매달리면 나만 살 수 있는 거구나. 안 되지. 최종 목적은 다이아기 때문에 다이아를 가지고 다시 달립니다.
And after that, they just up and arrested him.
여기서 나무에 매달리지 않고 아까 돌멩이를 던지는 거였나요?
What? Really? Yeah, that's when I decided I should probably get a different job.
돌멩이를 던지면 스토리가 달라질까요?
I figured night guarding than driving a...
이 게임이 선택하는 것마다 다른 스토리로 엔딩을 볼 수 있대요. 자, 가는 거야! <laughs> 다이아는 내 손에! 이번에 잘 선택해야 돼요. 돌을 던지면 얍!
No, Johnny!
오!
Officer down, repeat, officer down!
<laughs> 총을 들고 있는데 돌로도 가능하다고? 오, 뭐야? 오, 헬기다! 오, 헬기에서 저를 쫓고 있어요. 오, 너무 무서운데? 아, 폭탄을 던지면! 에잉! 실패! 폭탄이 아니라고? 그렇다면 물풍선으로 버블! 그럼 제 몸이 뜨나요? 오, 뭐야? 아, 안전하게 지켜준 거구나. 레이저에서 오, 헬기는 따돌렸고. 오, 진짜 탈출이 코앞인데? 오, 끊어져 있어. 어떡하지? 여기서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?
Sir, place your hands where I can see them.
여기는 다이아를 가지고 오, 밑으로 떨어지면 살 수 있나요? 엔딩인가? 뭐지? 내 다이아는 어딨어? 오, <laughs> 나와 함께 살아났구나. 오, 다이아를 획득했어요. 오, <laughs> 이런 엔딩이 있었네요. 이렇게 가져올 수 있었군. 다이아 훔치기 성공! <laughs> 귀엽다. 스틱맨이 좋아해요. 예! <laughs> 그렇다면 다른 엔딩을 보러 가볼게요. 살금살금 진입해보겠습니다. 오, 여기에서는 아까 곡괭이를 썼지만 텔레포터로 순간이동을 해볼게요. 좋아. 어디로 가나요? 위치를 입력하고, 오! <laughs> 굉장한 기술인데? 오! 옥상으로 온 건가? 이 옥상에도 역시 경찰이 지키고 있어요. 여기는 동전을 던져주면 오! <laughs> 동전에 한눈에 팔린 사이 저는 들어왔습니다. 저 다이아를 와이어로 잡아야겠죠? 아까도 와이어로 꺼냈으니까 보석을 꺼내볼게요. 자, 인형 뽑기처럼 내가 내려가서 오, 이 보호막은 망치로 두드려 <laughs> 망치로 깨지는 <laughs> 보호막이냐고. <laughs> 저렇게 커다란 보석을? 여기는 아까랑 비슷하다. 이거 근데 너무 무거워서 가지고 갈 수 있을까요? 자를 순 없고 치즈? 나무 판자로 <laughs> 이동해볼게요. 나무 판자를 타고 슝! 날아라!
And after that, they just up and arrested him.
오, 안전하게 착지했어.
Whoa.
이제 나가기만 하면 되는데?
Really? Yeah.
오, 요 밖에도 경찰이 지키고 있네요. 그렇다면 다이아몬드는 포기할 수 없으니까 왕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다이아몬드! 이거 너무 무거워서 어이쿠, 떨어뜨리는 거야? <laughs> 이렇게 공격하는 건가? 자, 이제 오! <laughs> 오, 다른 방법으로 승리했어요. 와, 굉장한데? <laughs> 아까보다 더 리치하게 부자가 됐네요. 오, 매일매일 맛있는 것도 먹고 배도 타고 다니고. <laughs> 돈방석에 앉으셨네요. 좋아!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Stickman Diamond Mission 게임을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